107번 설명해 드릴게요. As I was driving home from work one day 이래 돼 있어. As I was driving home 하면 내가 차를 몰고 집에 가고 있었을 때 as는 접속사다. From work 직장에서 one day 어느 날 stop watching to watch 났지. Stop 다음에 ing 쓰면은 과거 지향적인 거지. 자, stop ing는 뭐 ing 하는 것을 멈추다라는 뜻이 돼. 그 다음에 stop to 쓰잖아. To 쓰면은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라는 목적 나타내는 거야. 자, 그러면 내가 Little League baseball game을 local 지역에서는 이 baseball game을 보는 것을 멈춘 거야. 보기 위해서 멈춘 거야. 보기 위해서 멈춘 게 맞겠지, 그지? 왜냐하면 차를 몰고 가다가 보기 위해서 멈춘 게 더 어울리는 표현이 되는 게 맞잖아. 자, 그래서 근데 이 게임은 그지? that 바 관계대명사가 뒤에 꾸며주는 거다. Was being held, was being played. Be being 다음에 이렇게 pp형 쓰면은 해석이 과거 현재 진행이나 과거 진행 수동이라고 해요. pp가 붙었으니까. 그래서 pp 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pp 되고 있는 중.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석해야 돼? was니까 play 되고 있는 중이었던. 그러니까 baseball 게임을 보기 위해서 멈췄어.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지. 되지? 그 다음에 in a park 공원에서 near my home. As I sat down 계속 as는 접속사다. 내가 앉았을 때 behind the bench 뒤에 on the first baseline. First baseline 하면 우리가 말하는 야구가 이렇게 다이아몬드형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 이게 이제 first 1루가 되고 이게 2루가 되고 이게 3루가 되고 홈이라고 하죠. 그죠? 우리가 first baseline이라고 하면 1루 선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1루 선상에 있는 벤치 뒤에서 이제 앉았어. 그러다가 내가 이제 I asked 물었어. One of the boys 소녀 중 한 명에게 소년 중 뭘 물었을까? 스코어가 얼마인지를 물어본 거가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은 잘 봐. One of the boys 다음에 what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는 관계 대명사가 아니라 의문사가 된다. 의문사가 돼서 무엇이지, 그지? 자, 그 다음에 score이 주어가 되고 그 다음 was가 동사 되는 흔히 우리가 말하는 간접 의문문의 어순을 취하는 게 맞아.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그래서 스코어가 얼마인지, 스코어가 무엇인지를 물어보았다는 거지. 자, 그러면 that은 왜 안 되는 건지 알아봐야 되지. that이 예를 들어서 자 봐. 관계 대명사로 쓰인다고 할 때는 앞에 선행사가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one of the boys를 꾸며주는 건데 score was하고 one of the boys는 연관성이 전혀 없잖아. 꾸며주는 말이 돼. score이 이다 소년의 한 명 말이 안 되잖아. 그 다음에 그러면 관계대명사 말고 접속사로 보자. 접속사라고 하는 것은 앞에 동사가 나와야 되잖아. 동사 나오고 뒤에 문장이 완전해야 되는데 뒤에가 일단은 불완전해. The score was가 완전한 문장은 아니야. 그러니까 어쨌든 what the score was라는 의문사가 들어가서 스코어가 얼마인지를 물어봤어.
그러니까 이렇게 돼요. 그래서 were behind 14 to nothing. Be behind 하면 behind 뒤에 있는 거, 뒤처진 거야. 14 to nothing 하면은 이게 to가 이럴 때 몇 대 몇 할 때 쓴 거야. 그러니까 이게 14대 nothing이야, 빵이란 거지. 그지? 14대 0으로 지고 있어. 그래서 he answered, 걔가 대답을 했는데 with a smile. 지고 있으면서 smile로, 그지? 이렇게 대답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말을 했어. I have to say. 내가 말을 해야 될 것 같아. that 이하를. You don't look, look은 여기서 뭐뭐처럼 보이다 라고 하는 자, 이 형식 동사다. 그 다음에 잘 봐. discouraging인지 discouraged인지를 구별하는 문제지. 자, 항상 이거는 어떻게 구별하라고 했어? 이 비교돼, discourage의 포인트가 여기서는 주어에 맞춰야 돼. 너는 discourage 해 보이지 않는다 이 말이야. 그러면 잘 봐. ing는 뭐뭐하게 만드는, 그 다음에 ed는 뭐뭐하게 된, 뭐뭐하게 된 거야. 자, 그러면 당신이라는 사람이 discourage가 낙담시키는 거잖아. 당신이 낙담시키게 만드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 낙담하게 된 것처럼 보이지 않는 거야. 낙담하게 된 것처럼 보이지 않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수동적인 개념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discourage가 이건 맞는 거지. 그러니까 너는 좀 discourage해 보이지 않는다고 내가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고 있다고 그랬잖아. 14대 0으로. 그러니까 소년이 이렇게 해서 discouraged, 낙심이라고요. 소년은 ask, 물었어. with a, 그 다음에 puzzling out puzzle look 나왔어. 자, 이거 이번에 look이라는 명사와 ing하고 ed를 비교해보자. 방금 쌤이 위에서 얘기했는 ing와 ed. Ing는 뭐뭐하게 만드는, 그 다음에 ed는 뭐뭐하게 된. 자, 그럼 puzzle이 한다는 당황하게 하는, 황당하게 하는 거야. 그럼 소년이 물었어. 황당하게 만드는 모습을 가지고 물었어. 황당하게 된 모습을 가지고 물었어. 황당하게 된 모습이지. 결국 그러니까 ing냐 수동, 능동이냐 수동이냐 이걸 쓸 때는 꾸며주는 명사. 그러니까 여기서는 you하고의 관계를 discourage하고 우리가 봤듯이 여기서는 look하고 관계를 봐야 되는 거야. 그건 puzzled일까 puzzling일까. 그러니까 황당하게 된 표정이지. 황당하게 만드는 표정이 아니야. 황당하게 된 표정을 가지고 얘가 물었어. Why should we be discouraged? 왜 우리가 be discouraged, 낙담을 해야 됩니까? We haven't been up to bat yet. 이렇게 돼 있지. Haven't been, 아직까지 뭐뭐 하지 않았다는 거고, haven't been up to bat. Bat란 것이 이게 타격이야. 이제 타격 치는 건데 아직 타격도 하지 않았어요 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1회 초에 14대 0으로 벌써 치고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아직 이제 1회가 시작하지도 않았다. 얘들은 이제 1회 말 공격에서 그지? 아직 타격조차도 시작하지 않았다. 이런 말이 되는 거야.
뭐 내용은 그렇다 치고, 자, 어쨌든 여기서 이제 어법적인 포인트는 stop ing stopped는 정말 많이 봤다. 그지? 이건 놓치지 말고. 자, what하고 that 구별할 때 what이 관계대명사 될 때는 뭐만한 것 할 때 쓰는 거고 앞에 선행사 없어야 돼요. 여기서는 의문사를 쓰이는 무엇이란 거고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나오는 간접 의문의 어순을 취했다. 그 다음에 ing 쓰고 pp 쓰고 능동 수동 개념은 항상 꾸며주는 말과의 관계를 보고 능동일지 뭐뭐하게 만드는 능동인지 뭐뭐하게 되는 수동인지를 비교해주면은 풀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107번 문제였습니다.